레위기 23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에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첫째 달 열나흘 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이달 15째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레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그 첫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너희는 이레 동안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너희가 그 단을 흔드는 날에 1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그 소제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2 에바를 여호와께 드려 화제로 삼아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전제로는 포도주 4분의 1 힌을 쓸 것이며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떡이든지 볶은 곡식이든지 생 이삭이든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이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먼저 1절 2절 말씀을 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여호와의 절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기에 아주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 너희는 성회로 모이라는 거예요. 너희는 거룩한 모임으로 모여라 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절기의 특징은 성회로 모이라 라고 말씀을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먼저 여러분, 레위기 23장의 내용은요, 어떤 내용이 있느냐? 안식일과 이스라엘의 7대 절기에 대해서 레위기 23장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을 좀 드렸던 대로 이 절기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라? 너희가 함께 모여라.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행복을 너희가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이제 23장 전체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들어가서 그 말씀의 좀 구조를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1절과 2절은요, 여러분, 서론에, 그러니까 23장 전체에 대한 서론에 대한 그 해당하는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3절의 말씀은 이스라엘 절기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안식일에 대해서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다. 그리고 4절부터 8절까지는 유교절과 무교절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하시고요. 또 유교절은 무교절과 붙어있는 그런 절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 내용이 있는지 말씀을 이렇게 해주고 계시고, 또 9절에서 14절까지는 초실절, 그리고 15절에서 22절까지는 칠칠절에 대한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이스라엘의 봄에 해당하는 절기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23절에서 25절까지는 나팔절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7월의 절기, 7월달의 절기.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보면 7월이 여름인데 이스라엘의 7월은요 가을입니다. 가을에 해당하는 절기예요. 그리고 26절에서 32절까지는 대속죄일, 그리고 33절에서 44절까지는 초막절에 대한, 그러니까 이런 구조 전체의 이스라엘의 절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면서 안식일과 이스라엘 7대 절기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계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또 오늘 새벽이라 이 절기 하나하나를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 중요하고 핵심적인 부분들만 이야기를 좀 드리면서, 또 오늘 말씀은요, 안식일과 처음 나오는 그 세 개의 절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에 대해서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안식일, 우리가 지키고 있는 그 안식 주일이죠. 이 주일에 여러분 가장 중요한 내용은 무엇이었어요, 여러분? 거룩하게 지키는 겁니다. 또 아무 일도 하지 말라. 근데 하나님께서 왜 아무 일도 하지 말느냐? 우리가 여러 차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또 말씀을 여러분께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에서도 말씀을 하시고 또 레위기에서도 우리 여러 차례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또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라고 하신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알고 있잖아요. 왜 그런 겁니까? 하나님께서 왜 안식일 날 아무것도 하지 말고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사람으로서 사람됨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그 안식일, 특별히 모든 것을 멈춰라, 그쳐라 라고 하는 의미가 그 안식일의 의미 가운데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세상에서 아무리 중요한 일, 아무리 바쁘게 살다 하더라도 모든 것을 뭐라는 거예요? 스톱. 모든 걸 다 멈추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 하라는 거예요? 더 하나님께 집중하라. 아무 일도 하지 말고 하나님께 더욱더 집중해라 라고 말씀을 그렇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그 유월절도 우리가 참 많이 들은 절기입니다. 여러분, 유월절은 어떤 절기예요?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한 날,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빠져나온 날을 유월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유월절의 뜻이 있었거든요. 유월, 넘어간다는 뜻이에요. 특별히 재앙을 넘어간다 라고 하는 것이 유월절 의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월절과 무교절은 붙어있는 절기인데, 무교는 또 무슨 뜻이냐? 누룩이 없다. 누룩이 없다라고 하는 뜻이 바로 무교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 빵이라든지 떡을 이렇게 발효시킬 때 사용되는 이스트, 이것이 바로 여러분 이 누룩이라고 하는 것인데, 너희는 무교절에는 이 누룩이 없는, 이스트가 들어가지 않은 딱딱한 빵을 먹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왜 무교절에는 누룩이 없는 빵을 먹어라 말씀을 하시는가? 여러분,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할 때 어떻게 했느냐? 빠져나오는 날 아주 급하게, 황급하게 그렇게 빠져나왔어요. 그래서 제대로 된 빵을 먹을 수 없는, 그러니까 누룩을 넣어서 만든 빵을 구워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날, 너희가 애굽에서 빠져나왔던 그 날을 누룩 없는 떡을 먹으면서 뭐 하라는 거예요? 잊지 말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이 되고 또 너희가 애굽에서 어떻게 빠져나왔는지를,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잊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날 모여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시간을 가져라 라고 하는 것이 유월절과 무교절의 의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요, 초실절이에요. 초실절에 대한 그 이름은 여러분 10절에서 기록되어졌는데 말씀을 한번 보시죠. 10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은 여러분 어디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는 땅, 가나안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가서 너희가 이제 곡식을 거두게 될 텐데 그 곡식에서 처음 얻게 되는 이삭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제사장에게 가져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처음 수확해서 얻게 되는 그 곡식은 그 제사장에게 가지고 와라. 그럼 제사장은 그 가져온 것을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도록. 여러분, 우리 레위기에서 제사의 여러 가지를 살펴봤는데 그 중에서도 요제가 있어요. 요제. 요제는요, 곡식을 흔들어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첫 번째 얻은 그 수확물을 가지고 오면 제사장이 하나님께 요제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라 라고 하는 것이 초실절에 대한 절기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초실, 여러분 초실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뜻이잖아요. 첫 번째 열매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열매에 대해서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그분께 드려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안식일 그리고 세 가지의 절기에 여러분 공통점과 목적이 있습니다. 뭘까요, 여러분? 처음 시작할 때 서론 부분에서 우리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여러분 뭘까요? 이 절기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모이는 겁니다. 모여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라는 거예요. 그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축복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무리 바쁘고 할 일이 많다 할지라도 멈추라는 겁니다. 멈추어서 모여서 생각하라는 거예요. 뭘요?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은혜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너희를 지키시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너희가 생각하라, 집중하라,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너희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끄집어내신 것, 그리고 광야에서 너희를 먹이고 입히고 끝까지 너희를 보호하신 것, 그리고 지금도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잊지 말라는 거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성회라고 모이라고 하신 이유도 있어요, 여러분. 성회로 모이라고 하신 이유, 그것은 너희가 뭐라는 거예요? 신앙 공동체라는 겁니다. 민족 공동체다. 너희가 하나됨을 잊지 말아라. 이 사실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을 똑같이 우리에게 좀 적용을 해본다면 이렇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날 동안 아무리 바쁘고 할 일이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정하신 그 날에는 모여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라는 거예요. 모든 것 다 멈추고 하나님께만 집중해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또 하나님이 너희를 보호하고 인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아라. 그것을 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축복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다. 너희는 교회라는 거죠. 교회. 하나님이 세우신 공동체. 그러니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뜻을 잘 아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우선순위를 잘 정하는 거죠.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을 먼저 해야 될지 하나님 앞에서 잘 점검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것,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것, 그리고 앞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감사와 은혜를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살아가는 날 동안 잊지 않도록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셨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기에 살 수 있음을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매 주일마다 그리고 절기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우리의 인생의 가장 높은 우선순위에 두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안에서 안식하고 주님의 뜻을 기억하면서 예배 공동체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온전히 맡깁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